안녕하세요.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. 얼마 전 21일 기도를 회향했습니다. 하루하루 우리 도반님들과 함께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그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충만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21일 기도하면서 좋은 일도 많아 기뻤습니다. 집 매매, 상가 매매, 자녀 대학 합격, 부부 금술 등등등 21일 기도를 하고 바로 가피를 받는 건 정말 기적적인 일입니다. 기도는 그 기적을 만들어냅니다. 21일 기도를 한 이 공덕은 평생 삶에 새겨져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를 받게 됩니다. 기도를 하는 방법을 몰라도 절을 한 번도 안 다녔더라도 2021년을 잘 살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. 저는 정해진 운명대로 살기 위해 나비쌤이 된 것은 아닙니다. 오히려 내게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걸 바꾸고 창조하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. 그 노력 중에 가장 쉬운 게 기도였습니다. 지금까지 산 것처럼 살고 싶지 않다면, 또 2021년에는 정말 풍요롭고 행복하고 싶다면 21일 소나기 기도를 함께 해보세요. 용기 있는 자가 풍요와 행운을 얻습니다.